아, 그럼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체조하면 스트레스가 없어져요?
예. <laughs> 화끈하게 그냥 춤추니까.
아, 어. 자, 원숭이 아시죠? 그거 한번 해볼 거예요.
원숭이 똥구멍.
<laughs> 원숭이 엉덩이. 자, 손바닥 박수 치면서 시작.
예.
원숭이 엉덩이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이렇게 하십니다.
떨기. 빨개. 빨개. 예.
시작. 원숭이 엉덩이는
빨개. 빨간 사과.
빨가면 사과는 맛있는 건 바나나는 긴 것은 기차는 빠르면 비행기는 높으면
맛있어. 바나나. 길어. 기차. 빨라. 비행기. 높아. 백두산.
백두산 뻗어내려 반도산천리 무궁화 이강산의 역사 반만년 대대로 이어사는 우리 삼천만 복대도다 그 이름 대한이로세. 잘하시네, 잘하시네. 와, 이거 여러분들 해봤지만 이렇게까지 노래가 안 잊어버리고 잘하시는, 잘하신 데는 처음이야, 처음.
옛날 노래라.
안 부르니까 잊어버려.